안녕하세요. 영신궁 서윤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촬영을 좀 임해 주셨어요, 또.
네.
네.
<laughs>
선생님, 그 요즘에 좀 이슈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좀 어떤 여성분의 사주를 좀 드릴 거예요.
음, 음, 네.
이 사주를 들으시고 이 사람의 하반기를 좀 어떻게 보내시고 성향을 가지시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음, 네. 이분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어떻게 나오세요, 선생님?
일단은 옛날 이제 아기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좀 나오긴 하는데, 이 사람이 온전한 부모 그늘 밑에서 자란 사람은 아닌 걸로 보이고, 음, 그치.
네. 네. 아, 온전한 부모 밑에서. 아,
이제 조부모 손에서 자랐다거나, 음, 또 굉장히 좀 말을 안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부모 말을, 아, 안 들었다.
<laughs> 부모님 말도 그렇고요.
아,
그리고 또 이 사람이 지금 현재가, 현재가 지금 마흔 살이잖아요.
네네.
음. 이 년 전부터 이제 인간 풍파가 들어오는데, 어렸을 때부터 차곡차곡 차곡 쌓아놨던 그런 업이라.
네.
음.
어,
업으로 인해서 본인 지금 생활이, 어, 많이 좀 안 좋고요.
네.
그치만 또 돈복은 있는 사람이에요.
아, 상황은 안 좋은데 돈복은 계속 들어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쵸. 상황은 안 좋지만 돈복이 있어. 그러니까 그 말은 즉슨 이 사람은, 어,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서 내 편을 만들고 다른 한 사람을 구렁텅이에 가두는 그런 형국이라.
음,
음, 그렇게 보여요.
아, 자, 그 말뜻은 자기를 위해서 언제든지 자기 삶을 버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아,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어, 이 년 전부터 인간 풍파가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되게 화가 나.
네. 선생님 화가 난다고요?
어, 되게 화가 나요.
뭐 때문에요?
어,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요.
네.
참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못됐어.
아, 못됐다는 게, 어, 행동이 못됐다는 거야?
네, 행동도 못됐고요.
네.
말하는 것도 못됐고요.
네.
그리고 뭐든지 자기가 하려는 거를, 어, 어떻게든 하려고 다른 사람을 다 이용하는 사람이고, 음,
어, 자기가 피해를 안 보게끔.
그쵸.
아,
그리고 이 사람은 정말 뱀 같아요.
어, 뱀 같은, 네, 뱀 같은 사주를 가진 여자다.
범띠지만 참 뱀 같아. 음, 맞아요.
어,
이 사람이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지금 말이 참 가려서 잘 안 나오려고 하는데, 음, 굉장히 자기보다 낮은 사람, 조금 약자에게 어, 막대하는 사람이에요.
네. 아, 자기보다 급이 안 맞는다고 느끼면 그냥, 어, 막대한다.
음, 그쵸. 막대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그리고 이제 중학교, 이제 그리고 고등학교, 이제 학창 시절 때, 어, 그리고 좀 성인이 돼서부터도 이 사람이 굉장히 좀 많이 실수를 했을 사람.
네. 네. 많이 실수를 친구들한테.
음, 그쵸. 그러니까 친구들이면 이제 주변 사람이며, 사람이면 이제 좀 자기보다 약자다 싶은 사람들을 좀 많이 잡아먹을 그런 사람이고요.
네. 네. 어,
어, 그리고 좀 이 사람 혹시 모델이에요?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선생님.
<laughs> 그래요?
죄송해요. 영상을 업로드 되시면 확인해 주시면 돼요.
어, 어, 지금 현재 상황 이 사람에 대한 거를 지금 봤을 때는 굉장히 지금 큰 구설, 어, 시비, 그리고 관재, 음, 관재구설, 시비구설 이게 많이 엮였을 사람이고요.
네. 우선, 네. 네. 네.
제대로 된 이제 관재구설이나 시비구설은 작년도부터 이제 예, 시작이 되는데 이게 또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괴롭힐 것 같아요.
아, 시작되는데? 네.
음, 이 사람을 계속 이제 괴롭힐 것 같아. 그리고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돈복은 굉장히 타고난 사람이기도 한데, 근데 돈을 많이 쓸어 모아도 그 돈을 다 지킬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음, 그쵸.
아, 보호할 수, 없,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호할 수 있는 형국은 아니고 이 사람이 돈을 다 많이 뿌려야 돼요.
아, 네. 어, 아, 자기 돈을 그냥 뿌려야 돼요?
그쵸. 모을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 아, 돈이, 돈복이 있어도 모을 수가 없는 그냥 상황이다.
음, 그쵸.
아,
벌어도 벌어도 이 사람 자체가 진짜 심성이 못 됐어.
왜 한숨까지. <laughs> 그 정도예요, 선생님. 사주상.
진짜 심성이 참 못됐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
예.
그리고 지금 굉장히 본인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여럿인데, 음, 그거에 대해서 이 사람 자체는 지금 계속 어, 잘, 아까 뱀 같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네.
잘 살살 숨는 사람. 음, 그리고 자기한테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 네네네.
음, 약간 좀 어쩔 때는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어쩔 때는 굉장히 억울하다고 막 호소를 하는 사람이기도 한데 다 지가 잘못했잖아.
음,
음,
그냥 책임 회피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그렇죠. 어, 이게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뭐 왈가불가 할 수는 없겠다마는 이 사람이 이 관재가 좀 거치고 나면 또 돈으로 칠 겁니다.
아, 네. 네. 아, 돈으로 또 쳐요?
음, 돈으로 또 칠 것이고, 그리고 한 삼 년 뒤에, 사 년 뒤에 이때쯤에는 막 투자 손실이라든지 뭔가 손실을 볼 게 정말 커요.
아, 정말 커요?
음. 네, 많이 커요. 진짜 나의 직장을 다 잃을 만큼.
어, 선생님이 이 무속인을 하시면서 이런 사주를 좀 마- 많이, 이게 비슷한 사- 사주를 보셨나요?
세 번째예요.
이런 사주가?
네.
어,
근데 이제 손님으로 왔을 때는 굉장히 이제 좀 뭐라고 했었는데, 막 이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한 것도 잘 몰라.
네. 아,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아,
항상, 그쵸. 항상 지금 지가 피해자고, 나 지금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 왜 자꾸 나한테 그러지? 왜 나한테만 그러지? 어, 세상이 왜 나한테만 그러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 굉장히 좀 비겁한 사람 중에 하나고, 음, 그리고 잘 숨어요.
네. 아,
뭐 언젠가는 뭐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를 좀 뉘우치겠지만 정말 나중에 더 나이 들어서 나이를 더 많이 먹어야 돼요.
음.
이 사람은 좀 철들려면.
아, 다, 더 많이 먹어야 돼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좀 들어봤는데, 선생님, 그 이분이 정말 뭐, 지, 뭐, 인간관계가 좀 구설수랑 좀 많이 안 좋다 그랬잖아요, 상황이.
음, 그쵸.
그러면 이거를 오해가 있다면 이런 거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이 사람이 구업이 많아요. 업이 많아.
구, 예, 예.
음. 자기가 지은 죄를 본인은 알고 있어요.
네.
음. 그치만 지금 이거를 막 다 해결하기까지가 본인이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해결을 할 수조차 없을 거예요.
아,
진짜 거짓말쟁이야. 피노키오야.
아, <laughs> 피노키오요?
음. <laughs> 정말 거짓말쟁이야.
어, 어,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다 거짓이다, 그냥.
그치? 그쵸? 피노키오는 자기 잘못을 뉘우치기라도 했지.
네.
이 사람은 자기 잘못을 뉘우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아,
음. 뭐든지 다른 사람이 나한테 그랬다. 나한테 이렇게 했다. 내가 지금 피해자다. 내가 피해를 봤다. 이렇게 말하고 다닐 사람이지 절대 자기 잘못을 막 인정을 하고 막 싹싹 빌 사람은 아니에요. 음.
아, 그냥 강단 있게 그냥 나, 나간다 이거네요.
그쵸. 그쵸. 그리고 한 삼, 사 년 정도 뒤면 본인이 무슨 뭐 계약을 했다거나 아니면 뭐 이제 문서를 잡았던 것들이 다 흩어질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사주를, 서, 선생님한테 오랜만에 사주를 들어봤는데 좀 충격적이에요, 사실.
음, 저도 참 이 사람이 부모한테만 올바른 사랑을 받았다면, 음, 좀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을 텐데, 어렸을 때는 자기 위에 사람 없고 이 세상이 자기 위주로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참
네. 네. 음,
자기만의 고생을 좀 했겠지.
음,
그치만 이런 지금 현재 시기가 누구 때문에 잘못했다 이런 게 아니라, 음, 오롯이 다 자기 때문에 다 잘못을 했기 때문에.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사주에 대해서 좀 풀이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이 영상에서 이분한테 좀 조언적인 좀 이런 풀어나갈 수 있는 해결책이 있다면 좀 조언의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혹시나?
조언이요?
네. 그냥 선생님이 느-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기분에 따라서.
<laughs>
안 하고 싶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일단은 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모델? 아니면은 막 누구에게 비춰지는 그런 사람?
음,
어, 누군가에게 이제 얼굴을 비춰줘야 되는 이제 그런 사람으로 보이기 때문에 또 그런 팔자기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또 이 사람 나름대로 지금 많이 힘들 거예요, 지금.
아,
그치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가 없듯이, 음, 본인이 이제 실수를 하고 본인이 잘못했던 거에 대해서는 한 번쯤은 고개를 숙일 법도 하고요.
네. 음,
음. 오 년 뒤에 이제 조금 한 삼, 사 년? 오 년? 그 안까지 계속 이제 돈이 흩, 흩뿌려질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지키고 싶다면 지금 문제점을 잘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 그렇게 보이고요.
네.
딱히 뭐 큰 위로라든지 그런 거를 해주고 싶지가 않네.
아, 그 정도예요, 선생님?
<laughs> 어, <laughs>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아, 알겠습니다.
음.
이 사전에 좀 들어봤고요. 정말 충격적인 시, 신점이었잖아요. 네, 어우, 저도 놀랐고 시청자들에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거니까 인사 마칠게요, 선생님.
<laughs> 아, 네. 오늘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재밌는 컨텐츠로 그리고, 어, 풍부한, 음, 영상으로 <laughs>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저는 영신궁 서윤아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